이번 경기는 캄프누에서 진행되겠습니다. 무려 십만 명에 달하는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카탈루냐 바르셀로나에 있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서울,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밤 슈팅! 막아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호날두 슛!
아, 초반부터 거침이 없어요. 오늘 경기는 보는 눈이 즐겁겠는데요.
리오넬 메시 줄 곳을 찾습니다. 원투 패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그대로 크로스! 슈팅! 선방입니다. 호날두 슛! 다시 한번 슛! 아, 이걸 막네요. 잘 막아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가로챘습니다. 호날두 공간으로 패스. 한교원. 서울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루메니게 역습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있어요!
슛! 조현우 선방! 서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동국. 자, 역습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뒷공간으로 한교원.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바르셀로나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자, 때립니다. 서울 수비진의 사이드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지만 흘러나온 볼을 잘 잡았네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이승기, 이승기 길게 보냅니다. 호날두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또다시 올립니다. 머리로! 골키퍼 선방! 계속되는 공격! 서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김보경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바르셀로나로선 중원 압박을 잘하고 있어요. 상대 패스를 원천 봉쇄하고 있거든요.
던지기입니다. 이승기, 김보경, 이용, 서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곽태휘, 곽태휘, 한 번의 롱 패스. 끊었습니다. 알랑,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오, 이거 좋은데요?
헤더! 골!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바르셀로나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바르셀로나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기회입니다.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루메니게 키퍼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결정적인 상황이 되면
네, 시뮬레이션 파울 같습니다.
아, 저런 플레이는 좋지 않아요. 잘못하면 역으로 카드 받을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야 되죠.
스루 패스합니다. 슛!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한 방의 패스로 수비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